안녕하세요, 혼열불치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그 일상생활에 이 책에 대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 책을 보다가 이 물을 흘렸다, 아니면 어디 놀러 갔는데 이 책에 물이 묻어서 젖어가지고 책을 못 쓰거나, 정말 자기가 중요한 노트 필기를 했는데 물에 젖어가지고 이 책을 못 쓰게 됐을 경우 이 책을 제가 복구해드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게 되게 필요한 요소 같은데, 책이 젖었을 때 원상태로 돌렸을 때, 책이 젖고 마르면 보통 이게 쭈글쭈글해지기 마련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젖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책을 물에 적십니다. 물에 젖었어요. 지금 물에 적셨어요. 이 물에 젖었을 때 이 책을 어떻게 말리는 게 아니라 바로 냉동실에 넣어줍니다. 이 책을 바로 냉동실에 넣어줍니다. 이 젖은 상태 이 그대로, 이 상태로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주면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넣으면 얼겠죠? 그 다음에 책을 원상복귀시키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이제 이 냉동고에서 책을 꺼내왔습니다. 확실히 책을 젖었을 때 빛에 말리거나 건조를 시켰을 땐 쭈글쭈글해지는데 바로 냉동실에 넣어주면 이게 보시면 확실히 덜 쭈글거립니다. 거의 팽팽하다고 보셔도 될 정도죠. 정말 신기하죠? 하지만 이 언 상태에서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제가 이거를 펴보는 도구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 드라이입니다. 책을 적신 다음에 젖었을 시 냉동고에 바로 넣어놓고 두 시간 있다 빼면 덜 쭈글거립니다. 하지만 이 언면을 완전히 없애는 이 드라이기를 제가 틀어보겠습니다. 말려볼게요.
오! 여러분들 보이셨죠? 어, 더워. 보여졌죠? 지금 젖은 면을 냉동고에 꺼내서 드라이로 말리니 확실히 많이 펴졌습니다. 거의 보면 약간의 미세한 부분을 제외하면 거의 복구가 됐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정말 신기한데 저도 거의 보세요. 거의 복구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앞으로 책이 젖었을 때 이 활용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. 책을 젖고 냉동고에 넣어서 두 시간 정도 얼리고 꺼내서 드라이로 말려주시면 책이 거의 복구가 됩니다, 여러분들. 다음에도 더 재밌고 호기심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알차고. 안녕!